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야초 송주영 실버티비 송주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수목으로 불리우는 감태나무에 대해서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감태나무는 일명 백동백으로 불리우는데 쌍떡잎 식물 미나리아 제비목 녹나무과의 낙엽관목으로 꽃은 사월에서 오월에 피며 번식은 씨앗으로 하지요. 감태나무의 수피는 회백색으로 밋밋하며 여름에는 잎이 녹색이 광택이 나고 가을부터는 황색으로 단풍이 들어 겨울에도 잎이 잘 떨어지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답니다. 또한 감태나무는 은행나무처럼 암수가 따로 있으며 열매는 둥글고 콩알만하여 검게 익는답니다. 잎이나 가지를 꺾으면 약간 향긋한 냄새가 나기도 하지요. 서식지로는 우리나라의 남부, 중부, 이남 지역에서 자생을 하는데 일본과 중국 등지에서도 분포를 한다고 합니다. 추위와 건조에도 잘 견디며 대기 오염에 대한 저항성도 강하다고 하네요. 자, 그럼 이제부터 감태나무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죠. 감태나무는 중풍으로 인한 언어장애를 비롯하여 면역력 증진을 작용하고 혈액순환 촉진과 함께 소화불량, 위장염, 관절통, 냉증 및 각종 염증에 좋은 효과가 있지요. 감태나무의 잔가지는 사시사철 어느 때나 채취를 할 수가 있는데 채취를 한 후 썰어서 한 줌 정도 넣고 물로 달여서 하루 서너 번씩 복용하고, 마른 잎을 마실 때기는 두 줌 정도를 넣고 물 일 리터 정도를 붓고 달여서 하루 서너 번씩 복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때 끓이는 물에 감초 또는 대추를 몇 개씩 넣고 함께 끓이면 더욱 좋답니다. 감태나무는 벼락이 떨어져도 완전히 죽지 않고 절반 정도가 살아있는 감태나무를 연수목이라고 불리우는데, 그 연수목을 베어다가 비틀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불로 껍질만 태우고 벗겨낸 후 사포질을 한 다음 오칠을 하여 특별히 연수목 지팡이를 만들어 사용하는 분들도 많고 소장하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감태나무는 토막을 내어 부딪혀 보면 마치 쇳소리가 나는데 쇠가 부딪히는 소리처럼 맑은 소리가 나지요. 그래서 옛날에도 감태나무로 윷을 만들어서 서로 부딪히며 흥겹게 놀기도 하였답니다.
나무가 강하여 연장자루나 노인들의 지팡이로 만들어 사용하기도 하는데 요즘은 벼락맞은 감태나무들만 찾아다니면서 베어다가 아주 예쁘고 멋지게 다듬어서 옷칠 또는 니스칠까지 하여 판매를 하는 분들도 계시죠. 감태나무는 독성이 없는 안전한 약나무로서 중풍을 낫게 하고 특히 대상포진을 낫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여 혈액순환을 시켜주기도 하고 각종 염증 및 질병, 즉 급성 만성 편도염이나 림프결염, 인후염, 기관지염을 치료했다고 임상보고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중남부 지방에 흔하게 자라는 감태나무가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감태나무를 잘 활용하여 우리 모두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산야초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